이 내분점과 외분점은요, 제가 오늘 하나의 공식을 알려드릴 겁니다. 하나의 공식을 이렇게 이미지화해서 너희들이 머릿속으로 기억하면 나중에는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눈이 따라가고 손이 따라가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내분점하고 외분점을 구할 수는 있는데, 문제는 그 수업을 먼저 했더니 너희들이 과연 내분점의 위치가 어딘지 외분점의 위치가 어딘지조차도 모르면서 찾더라고요. 일단 내분점이 뭔지 외분점이 뭔지부터 얘기를 하죠. 쭉 제가 선분을 하나 그릴게요. 자, 선분을 하나 그렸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볼게요. 자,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고요. 여기에 C가 있는데 여기에 B가 M 대 N이야. 그러면 요 C점은요, A, B를 M 대 N으로 안쪽에 있죠. A, B에 내분하는 점입니다. 이게 내분점이야. 그리고 이걸 달리 얘기하면요, 이 C는 BA를 하고 얘기하잖아. BA를 하고 얘기하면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그거야. 말로 하니까 조금 헷갈려요, 아직. 그리고 자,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는데 여기에 C가 있어. 이것이 M 대 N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요 C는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야. 외분하는 점. 바깥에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이 C는 BA를 그럼 B에서 시작해서 N 대 M으로 외분하는 점입니다. A, B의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외분점이야. 요런 게 이제 내분점하고 외분점의 정의거든요. 자, 아직까지 찾기가 좀 쉽지 않을 겁니다. 제가 M 대 N 어쩌고저쩌고 막 이랬으니까. 그럼 연습을 조금 더 할 거야. 연습을 좀 더 합니다. 이렇게 수직선을 제가 쭉 그려놓고요. A, B, C, D, E, F, G, H까지 표시를 했고요. 여기에 간격은요, 다 똑같아. 다 똑같다. 이거 이제 전제 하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볼게요. D라는 놈은요, D는 B, G를, 이 D는요, B하고 G를 어떻게 하는 점인지를 찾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B에서 D로 갔다가 D에서 G로 오는 거야. 그래서 B에서 D로 갔다 D에서 G로 가는 거니까, 자, 이 D는 B, G를 여기 몇 칸 갔어? 두 칸. 몇 칸 갔니? 세 칸. 몇 대 몇? 2대 3으로 내분이니 외분이니? 내분하는 점입니다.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를 살짝 바꾸잖아요. GB를 이렇게 물어보면 G에서 스타트 해가지고 D를 찍고 B로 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G에서 D를 찍고 B로 가야 되니까 아, 몇 대 몇이에요? 3대 2로 어떻게 하는 점이야? 내분하는 점이야. 그죠? 요런 식으로 찾아주는 겁니다. 이번에는요. E는 BC를 요거 말고 C는 EF를 어떻게 하는 점인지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어디서 출발하라고요? E에서 출발해서 C를 찍고 F로 가는 거야. 그러면 E에서 출발해서 C를 찍고 F로 넘어오는 거죠. 자, 몇 칸 갔니? 두 칸. 몇 칸 갔니? 세 칸. 그러면 얘는 C는 EF를 몇 대 몇? 2대 3으로. 자, EF에 C가 있는 게 아니라 바깥쪽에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 점이야? 외분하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자리를 바꿔볼게요. C는 F2를, 그러면 F에서 스타트하는 거야. 그림이 완전히 또 달라지죠. F에서 스타트해가지고 C로 갔다가 E로 오는 거죠. F에서 C로 갔다가 E로 오는 거야. 몇 칸 갔니? 세 칸, 두 칸. 그래서 3대 2로 어떻게? 외분하는 점 이렇게 되죠. 자, 이제 제가 문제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저기 다시 연습장에다 쭉 한번 풀어보십니다. 자, 한번 해보셨으면요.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하나 checking 해보세요. 다 맞아야 돼요. 자, E는 DH를, 자, E는 D하고 H야. 일단 내분이겠네, 내분. 그죠? E는 DH를, 그러니까 한 칸, 한 칸, 두 칸, 세 칸. 아하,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괜찮아요? 다음에 B는, B 여기 있어요. DA를, 내분점이죠. DA를 했으니까 몇 칸? 두 칸, 한 칸. 그래서 2대 1로 내분하는 점입니다.
괜찮나요? 좋아요. 쓱싹쓱싹 지우개 아니에요?
아, 다예요. 완전히 다르게 했어요.
자, 다음에 E는 BC를, 드디어 외분점 나왔네요. 누구를? CB를 BC를, BC를. 자, 하나, 둘, 세 칸, 두 칸 가고 있죠. 그래서 3대 2로 외분하는 점입니다. 자, 이제 하나 틀린 사람들은 밑으로 다 틀리겠죠? 아니야? 괜찮아?
네 분만 드린 거.
다음에 G는 DA를, 자, G는 DA를, 그죠? D하고 A를인데 이게 몇 칸이니? 세 칸, 여섯 칸이니까 3대 6으로 어떻게? 외분하는 점이죠. 근데 이거 혹시 1대 2로 쓰신 분 있어요? 1대 2라고 쓰시는 게 더 좋죠. 1대 2로 외분하는 점입니다. 다음에 C라는 점은요, EF를 어떻게 하는 점인지를 보자. C라는 점은요, EF를 두 칸, 세 칸, 2대 3으로 어떻게 역시 외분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F는 GD를, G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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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는 GD를 몇 대 몇? 한 칸, 두 칸, 1대 2로 어떻게 내분하는 점이죠. 다음 H는 DE를, H는 DE를, D부터 시작했어. 하나, 둘, 셋, 네 칸. 네 칸 가고 E까지 세 칸 왔네. 4대 3으로 어떻게 하죠? 외분하는 점이죠. 다 맞으신 분? 오케이, 좋습니다. 요거요? 뭐 좀만 생각하면 알 수 있는 거고. 자, 이제 그럼 내분점과 외분점을 구하는 공식을 제가 일단 유도부터 한번 해볼게요. 유도부터. 자, 여기에 이제 A라는 점이 있는데 여기는 A라고 놓을게요. 수직선이가 좌표 평면이 아니니까 그냥 A라고만 쓰고요. B, 요 점을 B라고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요 점의 좌표가 X인데요. 요것은 M 대 N으로, 즉 A, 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뭐 C라고 놓으셔도 되고요. 요 C의 좌표를 구하는 것을 한번 유도해 볼게요. 자, 그러면 AC의 길이가 뭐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요건 이제 m 대 n이고요. 좌표가 여기가 a고 여기가 좌표가 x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몇이니? 그죠? x-a야. 무조건 오른쪽에서 왼쪽을 빼면 길이가 나옵니다. 거리가 나오는 거죠. 위에서 아래를 빼도 거리가 나오는 거고, 절대값을 얘기해야 되는데 오른쪽이 큰 놈이니까, 수직선이니까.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몇이야? B-x죠. 요 놈이 몇 대 몇이에요? M 대 N입니다. 비례식을 세웠으니까 이제 비례식을 등식으로 바꿔주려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은 거죠. 그래서 b-x의 m이고 n의 x-a 이렇게 됐습니다. 자, 제가 구하는 건 지금 뭐를 구하는 거죠? 즉 x를 구하는 거죠. 여기서. 여기가 지금 a도 있고 b도 있고 x도 있고 m도 있고 n도 있고 막 많으니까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 내가 지금 가야 할 길은 x를 구하는 길이라고요. 그래서 bm이고 마이너스 mx는 nx 마이너스 뭐 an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이 친구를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이 친구를 오른쪽으로 넘기면 nx 플러스 mx가 되고요. 이게 넘어가면은 an 플러스 bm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제 x를 구하는 거니까 요 x는 딱 묶어버리면 m 플러스 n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묶을 게 없죠. an 플러스 bm 요렇게 돼. 아하. 따라서 x는 m 플러스 n분의 an 플러스 bm 요렇게 되죠. 이게 바로 내분점을 구하는 공식입니다. 자, 지금은요, 요 x만 구했잖아요. 만약에 이게 좌표 평면으로 확장이 되잖아요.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어 이렇게 돼 있는데, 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요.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x야. 지금 요 그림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 구한 거 요 x 좌표가 이렇게 나온 거고. 자, 봤더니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요. 요게 지금 m 대 n이니까 여기도 m 대 n이야. 물론 여기도 m 대 n입니다. 삼각형. 그죠? 그래서 여기가 m 대 n이어서 얘가 나오는 거고 여기도 m 대 n이어서 이제 요 y좌표가 여기도 나오기 때문에 우리 얘를 좌표 평면상으로 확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한 번 더 해주면 돼요. 그냥 똑같은 공식을 한 번 더 써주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수직선 상에서만 지금 확인을 한 거고. 근데 요거 봤더니요. m 플러스 n? 아, 이거 두 개 더하고 그 다음에 an 플러스 bm? 그럼 얘랑 이렇게 곱하고 막 이렇게 곱하네? 뭐 대충 요 정도까지 이해가 되는데 이게 막 숫자로 나오면은 어디다 어디를 곱해야 될지가 이제 조금 헤매는 경우가 있다고. 그건 이따가 정해 드릴게요, 제가.
일단 외분점을 또 가보도록 하죠. 여기가 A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가 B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C가 있는데 이번에는 요렇게 M이고 요렇게 N이야. 그러면 요 X라는 놈은요, A, B를 M 대 N으로 외분하는 점이죠. 자, 이 친구랑 차이가 뭐가 있는지를 한번 봐봐. 유도 과정은 똑같고 AC의 길이가 뭐니?
X 마이너스
X-A 대 BC는요?
X 마이너스
그것은 M 대 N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곱합니다. 바로 들어갈게요. mx-mb 이렇게 들어가면요, nx-na 이렇게 되고요. 뭐 구하고 있어? X 구하고 있죠. mx-nx는 mb-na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x로 묶어버리면 m-n이 mb-na 이렇게 되고, 아, 따라서 x는 뭐가 되니?
A 마이너스
m-n분의 mb-na 이렇게 되죠. 아, 그러고 봤더니 여기가 빼기 빼기죠? 여기는 더하기 더하기죠? 그럼 봐봐라. 순서도요. mb-na인데 요게 mb고 요게 na인데 우리 플러스는 바꿔줘도 되잖아. 그래서 여기를 mb 플러스 na라고 놓으시면 결국은 내분점은 더하기로만 끝나고 외분점은 빼기로만 끝나는 거야. 다만 너희가 이 b에다가 m을 곱하고 n에다가 a를 곱해야 되는데 m에다가 a를 곱하고 b에다가 n을 곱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것만 주의하면 되는 거야. 어찌되었건 이제 이게 좌표 평면으로 확장이 되면 y좌표는 하나 따로 구해주시면 된다 이거고. 그죠? 그래서 일단 요걸 이제 보셨으니까, 이 유도 과정을 보셨으니까 아, 이런 거구나 라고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내분점 외분점을 구하는 방법은요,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페이지 245쪽에요. 294번 보세요. A, B를 3대1로 내분하는 점을 구하시오 그랬어. 그러면 A, B 요렇게 쓰고요. 3대1로, 그럼 요 대가리에다가 3대1이라고 쓰세요. 제발 저랑 똑같이 하세요. 제발. 요거 한 번 더 써주시기 뭐하면 너희들은 책에다가 3대1로 그럼 여기다가 3대1 이렇게 써가지고 하면 되잖아. 그죠? 그럼 이제 이렇게 써놓고요. 내분점은 어떻게 구하냐면, 자, 내분점은 아까 더하기라 그랬니? 빼기라 그랬니? 더하기라 그랬죠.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내분점은 그럼 이게 m 대 n이었잖아. 3 더하기 1이고요.
그리고 항상 얘 먼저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곱해. 18 플러스 2 이렇게 하시면 돼요. 물론 2 더하기 18 해도 되잖아요 라고 따지지 마. 왜냐하면 외분점은 이거 빼기 이건데 이거 자리 바뀌어서 빼기 하면 틀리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바뀌어도 되는데 외분점은 바뀌면 안 돼요. 이걸 따로따로 기억할래? 그냥 아예 그냥 통째로 이렇게만 할래? 이렇게만 하시라고. 그럼 틀릴 일 없으니까. 그러면 이거는 4분의 20이 되니까 아, 내분점은 바로 5라는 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AB를 1대2로 외분한다 그랬어. 그러면 자, 여기다가 이제 뭐라고 쓰면 돼? 1대2. 만약에 문제가 BA를 이렇게 물어보잖아? 그러면 B 쓰고 A 쓰고 1대2 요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야. BA를. 이 순서 바뀌면 안 돼요. 자, 여기서는 AB를 하고 물었어. 그럼 AB 순서대로 썼죠. 1대2로 외분한다 그랬으니까 여기 대가리에다가 1대2라고 쓰시고 외분점은 뭐이니? 더하는 거야? 빼는 거야? 빼는 거야. 그래서 1 빼기 2 빼기 2분의, 자, 항상 얘 먼저 하라고요. 6 빼기 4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마이너스 1분의 2니까 마이너스 2. 그래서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AB의 중점의 좌표를 구하라. 그러면 AB가 있는데요. 여기가 중점이야. 중점이면 요렇게 되는 거고요. 이 M은 어떻게 하는 점이죠? AB를 1대1로 내분하는 점이죠.
이렇게 더한 다음에 2로 다.
자, 1대, 그 얘기 지금 할 거야. 1대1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요대로 보면 1대1 쓰시고 내분하는 점이니까 봐봐. 두 개 더하면 2분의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6이고 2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요거 요거 더해서 나누기 2 한 거란 얘기죠. 아, 그래서 뭐야? 중점의 좌표는요. 자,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1대1로 내분하는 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 얘는 부호랑은 상관이 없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3이고 여기가 5잖아요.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몇이야? 8이야. 8을 나누기 2 하면 4요. 근데 4는 여기에 있어. 중점은 그렇게 구하는 게 아니야. 이 4라는 얘기는 이만큼이 4고 이만큼이 4고 이렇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여기부터 4를 옮겨서 여기가 1이 되는구나. 이건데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두 개를 더하면 몇이죠?
2죠. 나누기 2를 하니까 1이죠. 그래서 중점의 좌표는 두 개를 더해서 나누기 2를 하는 거야. 우리 아까 PA제곱 플러스 PB제곱 플러스 PC제곱을 할 때 무슨 일이 있었니? 선생님이 세 개를 더해서 나누기 3을 했죠. 두 개 더해서 나누기 2 하면 중점의 좌표가 나오는 거고, 세 개를 더해서 나누기 3을 하잖아? 그러면 무게중심의 좌표가 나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얘기할 거야. 이번에는요, 그 밑에 문제 좌표 평면으로 확장을 한번 해볼게. 보십시오. A하고 B에 대하여 자, AB를 1대 3으로 내분한다 그랬어. 그러면 A가 마이너스 1,6이고 B가 3,2입니다. 몇 대 몇으로? 1대 3으로. 자, A, B니까 A 쓰고 B 쓴 거라고 또 한번 강조합니다. B, A를 이라고 물어보면 B 쓰고 A를 써야 돼. 완전히 달라지는 거 아까 처음에 확인해 드렸죠? 1대 3으로 내분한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 대가리에다가 1대 3으로 쓰라고. 그리고 내분점을 구할 건데요. 내분점을 구할 건데 이거는 지금 좌표 평면이잖아. 그러니까 X좌표가 나올 거고 Y좌표가 나올 거야. 근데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하시면 되고요. 일단 X좌표 먼저 할게요. 내분점은 더한다고 뺀다고?
또한
이씨, 더한다고. 그러면 여기 몇 분의? 1 더하기 3이니까 4분의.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누구하고 있니? X좌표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 새끼만 쳐다보는 거야. 6하고 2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자, 요렇게 곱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그러니까 0이 되는 거고. 이제 y좌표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4분의, 그렇죠. 그 다음에 얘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 y좌표만 쳐다보셔야죠. 2 더하기
24
18인가요? 2 더하기 18? 그죠? 2 더하기 3, 6, 18. 그러니까 20 이렇게 되죠. 그럼 요 놈은 뭐가 되죠? 0, 그래서 얘가 이제 0,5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는 2대 3으로 이번에는 어떻게 한다고?
내분
외분한다고. 그래서 여기다가 2대 3이라고 대가리에 쓰시고, 자, 외분한다. 그럼 뭐 분의? 그러지, 마이너스 1분의. 자, 이거 이거 곱하면 몇이에요? 6이고 이거 이거 곱하면 빼기 마이너스 3이죠. 빼기니까 그래서 9가 되는 거고, 역시 마이너스 1분의 4 빼기 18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몇이에요? 이거는 마이너스 14. 그래서 마이너스 9, 14가 되겠죠. 자, 이제 중점의 좌표는 어떻게 한다고? 더해서 나누기 2를 한다고. 근데 x 따로 y 따로 당연히 그렇게 해줘야죠. 자, 요렇게 두 개 더하면은 2 나누기 2 하면 1. 두 개 더하면 8. 그러니까 4 요런 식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잘 되니? 자, 필수예제 7번 요거 마지막으로 보고 시간 조금 지났는데 필수예제 7번까지만 볼게요. 자, 필수예제 7번. 자, 두 AB가 있고요. 선분 AB를 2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P, 외분하는 점을 Q. 아, 2대 3이래. 그러니까 여기다가 2대 3이라고 딱 쓰라 그랬죠. 그러면 P는 뭐분의? 5분의 2, 2는 마이너스 4 플러스 9가 되고요. 역시 5분의, 헷갈리지 마세요. Y좌표끼리만 보는 거야. 마이너스 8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 역시 2대 3 그대로니까 Q는 뭐분의?
아, 1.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이야. 2 빼기 3이니까 마이너스 4 빼기 9고요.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8 빼기 3 이렇게 되죠. 자, 그럼 P는 몇이에요? 이거 1이네. 맞죠? 이거는 마이너스 1이네. 그죠? 얘는 13인가요? 얘는 11 이렇게 됐어요. 지금 뭐를 구하는 거죠? PQ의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얘가 P고 얘가 Q야. 그래서 PQ의 길이는 루트 몇이니? 144 플러스 144. 그죠? 그러면 이거 10이죠? 그래서 12 루트 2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네. 그죠? 자, 이렇게까지 내분점, 외분점 쭉 한번 집에서 연습해 오시고요.